<laughs> 엄청 빨리 먹어, 얘. 이건 무슨 맛이야?
맛있겠지 뭐.
흘렸다!
민우가 음료수 먹는 것처럼.
흘렸죠?
어, 나중에 닦으면 돼.
아, 자꾸 떨어지네. 입에 다 묻히네.
귀에도 다 먹겠어요.
머리카락이 묻는 거랑 같은 게. 난 이제 먹어도 돼?
아, 그
어, 엄마 팔 때문에 못 먹겠다. 여기 치즈케이크 최고야.
맛있어?
최고야?
여기가 최고야. 찰스야, 맛있어?
뭐야, 숨 좀 쉬고 먹어, 찰스야.
그만 쉬지. 쉬었어.
숨을 어,
어떻게 한 번을 안 쉬지? 먹다가?
숨을 어떻게 이렇게 많이 참을 수 있죠? 음, 여기 치즈케이크가 최고로 맛있어. 음. 엄마, 다음에 오면 치즈케이크 또 가, 또 사줘.
응? 응.
날 빨리, 날 빨리 가.
아!
찰스야, 이제 그만 먹어.
다 먹었다. 코에 묻히고 난리나.